쟤들은 가망이 없겠는데?
<laughs>
좀 도와주지.
우리 저거 썼으니까 요렇게 한번 저격합니다. 이야, 하필이면 2등 했는데 세주덱을 만난다고요? 자, 레드로스터 일단 들고 시작해봅시다. 아, 핸드 진짜 개애매하네. 세나 베이가는 웬만하면 이기기 힘들어 보이는데 요 deck이 좀 버티는 deck이란 말이죠. 넘어갑시다. 뭐 어떻게 됐든 초반에는 계속 버텨야 돼요. 아, 이러지마. 화살은 좋구요. 1대 정도야 뭐 맞아드립니다. 넘어가 넘어가. <laughs> 상대방 이번 턴 넘길 거거든요? 넘어가요 뭐 그러면. 타에 가는 거지 뭐. 요런 걸 하나씩 끊어주고요. 아, 장난. 마법 다 걸렸죠? 하항. 챗. 오케이. 자, 일단 시큰둥이 하나 버립시다.
이것 좀 봐.
엘, 우리 거 아니라니까.
오! 좋은 거 날렸고요. 베이가. 일단 뭐 다음 턴 어떻게 처리한다고 치더라도 일단 나는 필요 없고 무조건 바위 올릴게요. 바위로 요거 잡아줘야 돼요. 요거 3대밖에. 오케이.
베이가는 완벽은 지름길이 없답니다.
일단 베이가 잡아요.
어머 세상에.
엄마 세상에. 와우. 이걸 살리네. 세상에 마상에. 하이형 열었수죠. 일단 한번 잡아볼게요.
엄청난 놀라움이 우릴 기다린다네.
딴 거는 뭐 처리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오, 막대기. 일단 베이가 안 잡았어.
난 간다.
나는 간다. 상대방의 어둠을 너무 많이 키워버렸어. 요 정도까지.
빛은 어둠의 미끼다.
일단 중요한 건 세나만 어떻게든 잡아 족치면 됩니다. 오케이.
대가를 치르게 해줌.
오케이.
나!
레벨부터 합시다. 레벨 up!
꽝꽝꽝꽝꽝. 바이로 킬각 낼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현재로서. 이게 데미지가 들어가가지고 킬각을 낼 수 있으면 좋은데 못 낸다면 몇 데미지죠? 다음 턴에 또 5데미지. 자, 일단 요거 절망으로 베이가 잡고, 일단 베이가 잡고요.
베이가 완벽엔 지름길이 없답니다.
오케이. 일단 저거 우리가 어떻게 뭐 몸을 대지 못하고, 아우, 여기까지. 야, 상대방 막을 수가 없구만. 다음 턴 레드로스로 뭐 어떻게 비벼봐야죠. 뭐 어쩌겠어. 그게 최고긴 하다. 어차피 그걸로 키가 안 나요, 상대방. 좋아요. 간다. 레드로스.
나는 왕의 수호자 레드로스다.
이제 거의 킬각까지는 왔거든요. 통로. 세나만 안 나오면 잘하면 극강무도로 킬각 볼 수도 있겠다.
얘들아, 어서 재단에 어서!
와우. <laughs> 자, 뭐 어쨌든 이번 턴에 킬각 봐야 됩니다. 아니요, 우린 답이 없어요.
고개 들고 웃어.
이야.
끼어들지 말아야 했어.
일단 우리가 먼저 할 기회는 안 주겠다, 상대방. 좋아요. 여기서 상대방 하나 버려버리고 시작합시다.
뭐 떨어뜨렸네.
난 죄다 떨어뜨리거든.
오케이, 감시자 잡았고요. 어쨌든 다음 턴에 승부를 봐야죠, 뭐. 오! 얘 킬각이 난단 말이야? 와우. 야, 이걸 상대방 이렇게 잡나? 자, 여기서 감시자 내고요.
그래, 뭐 세상에 나가보고 싶다고 했으니까.
아, 다시 바이 내고요.
우리의 수정을
오케이. 상대방도 뭐 완전 잘 풀린 건 아닌지라. 다음 턴 어떻게든 좀 턴이 필요한데 상대방의 세나가 안 나왔단 말이야. 준비한 화살. 이거 쓰면 저거 못 쓰고.
때린데 또 때리기. 꼼짝 마.
오케이.
어둠을 취하리라.
어둠을 취하리라.
박살내주지.
어딜 좋고요.
정신이.
자, 어떻게든 킬각을 낼 수 있긴 해요, 현재로서. 요 핸드로.
일단 한 방 때리고 생각합시다. 어허. 근데 뭐 할 거 없어요? 오케이. 그럼 우리 저거 썼으니까 요렇게 한번 저격합니다. 통하면 끝인데! 오케이. 신비한 화살까지로 게임 끝. 오우씨. 이게 어떻게든 킬하면 상대방 세나 안 나와가지고 이겼다. 아, 개빡세네요. 와, 이야, 조이나미 deck. 저 deck도 좀 박살내기 힘들죠. 일단 요렇게 감시자하고 신비한 화살. 오케이, 대몰라까지. 상대방이 다른 거에는 다 어떻게든 대처를 하는데 대몰라가 있는 저 deck이 대처를 못한단 말이에요. 그걸로 일단 어떻게 비벼봅시다. 레드로스. 일단은 뭐 7턴까지 버티면 우리가 웬만하면 이기겠네.
영혼도 죽을 수 있을까? 곧 알게 되겠지 뭐.
여기서는 상대방이 뭐 3턴까지 아무것도 안 한단 말이야. 아,
무서워 죽겠지?
여기서 갑자기 쇠약의 안개가 나오네. 넘어가. 뭘 뽑았냐에 다 따라 다르겠지만 일단 많이 뽑으면 오케이, 이중고. 아, 이걸로 잡지 못하는 것들이 나오네. 야, 이거 살릴 거야? 그래, 살릴 건 아니잖아. 넘어가. 아, 시큰둥이 나왔다.
아, 이것 좀 봐.
이거는 써야지.
우리 거 아니라니까.
쉿! 저표에서 선물 쓰고 바로 남인가요? 남이까지는 아니다. 뽑아오세요. 일단 밀어붙이고요. 상대방 나미가 안 뜬 것 같죠? 현재로서? 잘하면 어떻게 되겠는데? 절망까지 좋고요. 어허, 손길 그 다음에 내는 게 반짝이 나비. 일단 한번 써볼게요. 요거. 아, 네가 뭐로 피하냐 보자. 저거는 뭐 킹 쩔 수 없다고 치고 넘어가요. 상대방 나미가 없어 보이죠? 야, 상대방 이렇게 말렸다고? 좋아. 여기서 우리는 당당하게 바위를 내면 됩니다.
일당백이다!
우리가 다시 이제 필드 먹으면서 가면 됩니다. 이렇게 가고 go go go.
너나 먹어라!
오케이. 자, 상대방 나미 내고 이제 거슬리는 나미를 바로바로 잡아줘야겠죠.
전 파도 소환사예요. 어둠을 물리치겠어요.
여기서 100% 잡으려면 땅 필요 없거든요.
위험한 임무지 꼭 해낼 거예요.
절망 100%. 안녕. 100%를 맞아라 임마.
만조에 몸을 싣고
오케이. 이쪽으로 가고 나미만 잡았더라도 상대방한테 뭐 핸드에 지금 나미 더 이상 없거든. 오호, 주문도도 뺏어 가봐.
물결에 몸을 맡겨요.
좋아요. 빵.
파도와 함께.
오케이. 조이. 조이는 못 잡다. 조이는 답이 없죠. 피나비는 잡을 수 있거든요 지금. 일단 피나비를 한번 잡아볼게요. 오케이, 3딜. 이게 사실 막는 건 좋은데. Oh my god. 이번 때는 킬감 안 나오면 돼요. 저거는 킬 안 나잖아. 진짜? 오. 우엔데 이거 한번 써볼게요. 피나비까지. 한 번 더. 이제 피나비 두 마리 죽었기 때문에 상대방 힐링 없거든요? 이걸 네가 처리할 수 있다고? 오케이.
인식의 전환이 필요한
설마 절망을 들고 갔을 줄이야. 다음 턴에 두고 보자고요. 띵.
여긴 뭐가 있으려나?
오케이. 황소자리. 다음 턴에 아주 상큼하게 나갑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하겠죠? 에이다!
나가신다.
광역 2딜!
적당히 해.
요, 주문도도 가져갈 수 있는 거 없어. 아, 체력 흡수로 버티겠다. 와. 갑시다. 광역계. 얍스. 필드 데미지 합 지금 13이에요. 용.
쟤들은 <laughs> 가망이 없겠는데? 좀 도와주지?
잘 가요. 힐, 깍.
처리해오이다.
아마 얘들 처음 봤을 거야. 에이다는 아마 처음 봤을 거야. 승리.